안녕, 우리는 놀아줘 클럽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야외로 나왔는데 여기는 바로 전주 종합경기장입니다.
네. 전주.
오, 대박.
전주하면 비빔밥이지, 비빔밥.
아, 자, 오늘 여기 전주에서 특별한 콘텐츠를 찍어볼 건데 그 전에 오늘 한 명이 빠졌어요.
네.
네.
누가 빠졌어요?
바로 수아, 체리 수아가 빠졌어.
아, 몰랐네.
어머, 이 사람 왜 이럴까? 어머.
수아가 또 중요한 시험 기간이라서 빠졌어요.
아, 또 거짓말을. <laughs> 공부 어차피 안 하거든요.
너무 귀찮아서 안 온 거 아니야?
네. 이렇게 빠진다고?
아니, 시험 전날이었으면 왔을 텐데 그래도 이제 시험 기간이니까 네, 당일이라서.
아, 당일날이에요?
당일이에요. 화이팅! 백 점 맞아라.
그래서 오늘 이제 수아의 빈자리를 채워줄 새로운 친구를 한 명 모셔왔습니다.
네. 오,
대박.
자, 누구, 누굴지 한번 나와주세요 한번 해봅시다.
누굴까요?
나와주세요.
와.
와, 포도주연.
자, 우리 포도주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십 년생 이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자, 우리 포도주연 지난번에 후르츠걸스 오디션 때 한번 왔었잖아요.
맞아요.
그때 그 이후로 이제 뭐 반응이 어땠나요?
어, 학교에서도 추천에 떠서 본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금 더 오늘은 더 재밌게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자, 오늘 그래서 주연이랑 같이 우리가 할 컨텐츠가 뭐냐면 패션쇼입니다.
오.
네, 저희가요?
네, 오늘 여러분들이 또 패션 모델을 하게 됐어요.
아. 또 저 잘하죠. 네.
또 건령이가 또 지난번에 한번 경험 있잖아요.
유경험자죠. 네.
맞지, 맞지. 네.
어, 그때 이제 패션쇼 할 때는 건령이 되게 꼬맹이였잖아요.
네.
지금 이제 되게 컸는데 뭐 달라진 점 있을까요?
달라진 점이요? 살짝 얼굴이 좀 저 변했어요, 많이. 어렸을 때하고.
역변했다.
네.
어, 역변해. 어. 태화.
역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무대를 조금 봤는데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
일곱 살 정도에 한복 패션쇼를 한번 해봤었는데 그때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이렇게 걸었던 기억이 있어요.
아, 근데 맞아요. 근데 이렇게 걷게 돼요, 근데.
이번에는 더 여유롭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효린 언니처럼 아기 때 막 픽 돌아서 간 적도 있고 하지만 이제는 그래도 좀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네.
자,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들이 서게 될 패션쇼 모델 디자이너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하나요?
한번 불러볼까요? 둘, 셋.
나와주세요.
와, 와, 와.
안녕하세요. 유가당의 박정상이에요.
정말 멋진데?
부끄럽습니다. 네네네.
자, 그래서 오늘 어떤 패션쇼에 서게 되는지 디자이너 선생님의 설명을 잠깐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아, 그렇죠. 여러분 지금 여기가 어디죠?
전주.
전주죠. 전주하면 혹시 우리 나이에 뭐가 떠오르죠?
비빔밥?
비빔밥, 또 우리 건령이?
한옥마을이죠.
한옥마을.
한옥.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걸 빠뜨렸는데 한지. 전주하면 한지거든요. 우리나라 전, 어, 전통 종이.
아, 종이, 종이. 네.
원래 한국 전통을 가지고 했었던 브랜드인 거 아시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저희 취지를 높게 사셔가지고 저희 오프닝 축하 갈라쇼를 여러분들과 또 같이 하게 됐습니다.
오.
네.
와.
자, 우리 지난번에 패션쇼도 물론 대단한 쇼였지만 오늘 조금 더, 더 규모가 큰 쇼였기
네.
규모가 크죠, 훨씬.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대 위에서 실수하지 않고 잘 해야 돼요.
네.
어머.
자, 그래서 워킹을 이제 디자이너 쌤 앞에서 한번
아, 뭐.
그렇죠. 이제 또 워킹을 한번 볼까요?
지금부터 어, 모델 워킹 오디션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출발!
우리 주연이, 어우,
똥, 똥, 똥 이렇게 걸어야 돼?
내가 저렇게 저렇게 걸을 수 있을까?
네, 이렇게 걸어요.
야, 막 이런 거 막 해줘야 돼.
아주 흡족합니다. 아, 그렇죠. 효린이는 음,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일단 저는 어, 그렇죠.
아, 이거 걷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저런 당당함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고추장 같아.
와, 걸렁걸렁. 와, 정롱.
걸렁걸렁 걸렁걸렁.
아,
변한 게 없네요. <laughs> 그대로네, 그대로네. 우리 또 이제 베테랑 나의 역시 어, 마치 한혜진, 그 프로모델 한혜진처럼 음, 파워워킹을 또 이렇게 역시.
이렇게 머리를
아, 이렇게.
자, 이렇게 각자 이제 모델 워킹 해봤는데 디자이너 선생님의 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 일단 너무 흡족하게 잘 봤고요. 음, 음, 음.
어.
kids 모델 주연이 말할 거 없고, 우리 또 베테랑 나의 아, 정말 한혜진 같은 그런 워킹을 보여줬고요. 아, 우리 건령이 기대했는데, 아, 기대했으나
아, 기대했, 했으나?
기대했는데.
그 어, 자신감은 좋았다. 자신감이 좋았다.
아,
근데 너만의 그 걸령걸령 워킹 그거를 좀 약간 어, 살려도 될 것 같아.
네. 아, 살려야 돼요, 좀 더. 아, 오케이.
그대로 가면 될 것 같고, 우리 효린이는 어, 조금 우리 포도주연이가 좀 약간 이따가 연습을 시켜야 될 것 같긴 해요.
아, 또.
하지만 너의 그 당당함은 아주 좋았다. 어, 이 친구들의 그 워킹 그 성향을 파악해서 맞는 음악에 한번 중간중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한번 그럼 다시 뵈, 뵙죠.
디자이너 선생님 말대로 워킹 좀 보완하시고 저희가 특별 공연이 하나 있어요.
아, 그렇죠.
저희 또 세계 최초 청각 장애 아이돌과 함께 합동 공연이 있으니까 어, 모델 워킹 준비하고 그리고 공연 준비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럼 잠시 후 다시 보겠습니다. 박수!
자, 팁을 하나 드릴게요. 본인들이 블랙핑크야. 음, 본인들이 그 정도의 생각을 하고 계시면 돼요. 어, 되시고 딱 하나, 무대의 중앙 있죠. 중앙만 잘 찾아서 센터에서 중앙으로만 잘 나오시면 돼요. 너무 앞으로 나올 필요도 없이 무대에서 한 발자국 이 정도 그 앞에서 포즈를 취하시면 돼요. 어, 허리에 살짝 손을 올려도 되고 저, 너무 정면에 쓰지 말고 정면에서 살짝 옆에. 준비, 큐! 센터. 더, 더, 자신 있게. 그치? 어, 잘하네. 더. 하나, 둘, 셋. 한 번 더. 백. 오, 잘하네. 더. 시, 큐. 더, 눈빛. 그렇지. 자, 포즈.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렇지. 잘하네요. 다음. 더 자신 있게. 괜찮아. 음, 포즈. 음.
One, two, 오케이. 본인들이 느껴야 이게 무대 자체가 워킹이 달라져. 요거 참고하시고 리허설 들어갈게요.
파이팅! 어.
자, 거기서 연기. 큐.
오, 큰일 났다.
아까 실전파라 그랬잖아, 실전.
아, 실전파죠, 저는. 근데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진지하게, 진지하게.
경로를 모르겠어.
출발!
출발. 모델들 무대 위에서 음악 다시면 안 돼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더 앞. 좌측으로.
잘한 것 같아?
아니요.
왜? 뭐가 실수했어?
어, 더 앞으로 나가서 포즈를 지었어야 됐는데 어, 앞에서 엄청 떨어져서 뒤에서 포즈를 하고 해서 다들 더 앞으로 오시라고 피드백을 주셨어요.
느낌은 잘했거든요. 근데 뭐라 그래야 되지? 그 아직 동선을 외우지 못해가지고 동선만 완벽하게 하면은 최고의 런웨이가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멋지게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서 걷다가 이거 맞아요? <laughs> 이렇게 하고. 아니, 앞에 할머니가 있어서 너무 웃겨가지고 못하겠어.
아니, 나 뛰었어, 아까. 런웨이 저기서.
앉아야지, 앉아야지. 오케이.
무서워.
오른쪽으로 가.
이제 공연이 남았잖아요.
네.
지금 긴장되지 않아요?
어, 너무 긴장됩니다.
제가 제일 긴장돼요, 진짜 여기서 지금 큰일 났어요. 다 까먹었어 지금. 아.
할 수 있어.
파이팅!
늘 함께 있어 소중한 걸 몰랐던 거죠. 언제나 내게 힘이 될 예를 들어요. 손을 잡아요. 그리고 가요.
와, 짱짱맨.
와, 수고했다.
자, 오늘 이렇게 패션쇼를 잘 했는데 오늘 어땠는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패션쇼, 런웨이는 생각보다 제 마음보다 더 많이 들었던 것 같고요. 이제 뒤에 이제 굉장한 그 무대를, 공연을 제가 아주 시원하게 망쳐버려가지고 그렇지만 그래도 많은 호응과 그래도 좋은 노래를 이렇게 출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대기하면서 진짜 많이 떨어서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연습하고 했는데 막상 무대에 서니까 긴장감이 사라지면서 되게 즐기게 돼서 되게 재밌는 하루였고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워킹 한 번도 안 배웠다 보니까 이게 아 이게 맞을까 하면서 계속 연습을 했었는데 막상 또 하고 나오니까 좀 이제 잘했다고 해주셔가지고 긴, 좀 안심이 되고 됐었고 무대 할 때는 솔직히 말하면 좀 많이 틀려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또 빅오션 분들이랑 함께 했잖아요. 그래서 좀 뜻깊었고 되게 재밌었습니다.
어, 오랜만에 패션쇼를 서서 워킹도 되게 오랜만에 해보는 거였는데 거기에다가 빅오션 분들이랑 춤까지 같이 추게 돼서 어, 너무 영광스러웠고요. 그리고 치마 때문에 조금 춤출 때 아쉬운 부분들이 많았지만 그래도 놀아줘 클럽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추억 쌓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고정되는 건가요? 고정?
<laughs> 자, 수아 긴장해야겠는데? 오케이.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
앞으로도 놀아줘 클럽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놀아줘 클럽이었습니다.
놀아줘 클럽이었습니다. 아, 예. 박수, 오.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포켓TV 구독해주세요.